아, 오늘 먼저 이명박 대통령께서 어, 신년 연설을 하셨습니다. 어, 일방적으로 발표를 하시고 기자들의 질문을 받지 않은 것은 불통 정부의 신년 연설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좀 더 기자들의 질문이 있었으면 우리 국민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대통령께서 들으실 수 있는 기회였는데 아쉽다고 생각이 듭니다. 먼저 남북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런 그 대책도 제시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국민의 안보 불안을 불식시키는데 역부족이었습니다. 아, 도발에 단호하고 강력한 응징이 있을 뿐이라는 말만 수없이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한반도의 평화를 정착시킨지를 제시하지 못한 연설이었습니다. 지 이십를 통해서 청년 일자리, 청년에게 희망을 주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조금 논리에 비약이지 않은가 싶습니다. 지금 우리 청년들은 일자리를 잃고 있고 어떻게 일자리를 만들겠다라는 구체적인 내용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 청년들은 삼백만 명의 일자리를 만들어내겠다는 대통령의 공약을 믿고 선거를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일자리 찾는 것이 걱정이고 일자리 불안에 시달리고 있고 동일 노동을 제공하고도 현저히 낮은 임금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 구체적인 언급이 없습니다. 민주당과 함께 비정규직 근로자의 취업 안정책을 찾아 나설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이거는 수사나 레토릭으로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사대강 예산이 통과되면서 올해 사대강 사업이 진행될 것입니다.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이 사업에 대해서 반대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업을 밀어붙이면서 대통령께서는 단 한마디 국민에게 설명을 하거나 사과하신 점이 없습니다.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또한 올해 예산에 복지 정책, 복지 예산이 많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참으로 어불성설입니다. 친서민을 위한 예산, 복지를 위한 예산 사대강 때문에 다 삭감됐습니다. 그러면 일말의 양심이 남아있다면 국민 여러분께 사대강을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삭감이 됐습니다. 이렇게 최소한 사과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말만 친서민 정책을 얘기하고 예산을 삭감하는 이런 대통령의 기자회견을 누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양육수당을 삭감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께서는 연설에서 양육수당을 주겠다고 합니다. 이게 대통령 사비로 주시겠다는 건지 추경으로 주시겠다는 건지 구체적인 대안을 제시해야 할 것입니다. 서민들이 미소금융과 보금자리, 든든한 학자금으로 생활이 좋아졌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미소금융 등으로 인해서 가계부채는 늘어나고 있고 보금자리로 엘에이치공사는 빚더미에 앉아서 결국에 세, 서, 심, 국민들의 세금으로 이 빚더미 자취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든든한 학자금 운운하시지 마십시오. 대학 등록금 반값으로 해주시겠다고 공약을 하시고 지금도 대학 등록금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 퍼센트의 고성장과 삼 퍼센트의 물가 안정, 그래서 서민과 주산, 중산층의 생활을 향상시킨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삼 퍼센트의 물가를 안정시키겠다는 말씀을 믿을 수 없습니다. 저희는 이명박 정권 삼 년 동안 구조적인 물가 상승 때문에 너무 힘이 들었고 지금 현재도 유가의 상승, 전셋값의 상승으로 서민들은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전혀 국민들의 피부에 와 닿지 않는 대통령의 신년 연설이었다고 평가합니다.
오늘 대통령은 신년연설에서 무엇보다 안보와 경제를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집권 삼 년 만에 수십 년 동안 쌓아왔던 남북관계와 그리고 경제를 다 망쳐놓고 안보와 경제라고 말을 하니 한마디로 혹세무민이요 자가당착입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경제 위기를 극복했다 이렇게 큰 소리 쳤지만 사실이 아닙니다. 이천칠 년도에 그나마 이만 달러가 넘던 국민소득이 이명박 정부 들어서서 만 칠천 달러대로 내려앉았습니다. 임기 내내 매년 칠 퍼센트 성장을 하겠다 이렇게 공약을 내왔지만 금융위기에 이어서 한반도 리스크까지 겹치면서 이천구 년에는 영 점 이 퍼센트의 성장이 그쳤습니다. 이미 그 칠 퍼센트 공약은 물 건너간 지 오래고 우리 국민들의 기억 속에서도 사라져버렸습니다. 새해 벽두부터 이명박 대통령의 거짓말에 우리 국민들이 얼굴을 찌푸려야 하겠습니까? 또 이명박 대통령은 마치 보건복지부 장관이나 늘어놓을 각종 정책을 구구절절 늘어놓으며 서민정책과 경제 성장을 이야기했습니다. 작년 연말 의회 쿠데타를 통해서 사대강 예산 날치기 하느라 민생 예산을 모조리 삭감해놓고 앵무새처럼 친서민 정책을 반복하는 것은 국민을 두 번 우롱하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새해 첫날부터 가스비가 인상됐습니다.
이렇게 가스비까지 날치기 인상해놓고 친서민, 친서민이라니 입이 딱 벌어지지 않습니까? 그뿐 아닙니다. 대통령은 오늘 신년연설에서 한미 에프티에이 비준 체결 강행 의지를 밝혔기 때문에 예산안 날치기에 이어서 한미 에프티에이 날치기 예고편을 오늘 발표한 것이다, 이렇게 저희는 봅니다. 따라서 청와대가 올해 사자성어로 내놓았던 일기가성, 이것은 결국 일방독주와 날치기를 멈추지 않겠다고 하는 야당과 국민에 대한 선전포고입니다.